안녕하세요, 리시훈입니다. 제가 채널A 신입사원 탄생기 굿피플에서 면접을 보는 장면이 몇 번 나왔는데요. 이를 좋게 봐주셨던 분들이 많은 것 같아 제가 어떻게 면접을 준비하고 어떻게 면접에 임하는지 저만의 꿀팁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만약 보시고 내용이 괜찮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면접에 대한 기본적인 사항들이나 면접 예절들에 대해서는 이미 인터넷에 정보가 차고 넘치기 때문에 저는 그런 부분들은 배제를 하고 제가 그동안 면접을 봐오면서 느꼈던 축적된 노하우들을 전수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제가 아직 본격적으로 취업을 준비해 본 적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대학 입시, 대학원 입시, 그리고 각종 대외활동, 장학재단 등 정말 수많은 곳에 면접을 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면접을 본 곳에서는 모두 붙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나름대로 제가 어느 정도 면접에 강점이 있다고 생각을 해왔고, 그래서 꼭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 정답이라고는 할 수 없지만 저는 이런 식으로 해와서 좋은 결과가 있었으니 한번 적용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요? 라는 이런 참고적인 자료로서 저의 노하우를 풀어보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면접 준비와 그리고 면접 자체에 임하는 파트로 나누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면접 준비입니다. 면접 준비 꿀팁 첫 번째는 자기소개를 꼼꼼하게 분석하고 예상 질문 및 답변 생각하기입니다. 저는 제 자소서를 꼼꼼하게 보고 조금이라도 궁금해하실 법한 부분에 대해서 다 밑줄을 쳐서 그거에 대해 내가 어떤 식으로 답변을 할 수 있을지, 어떤 에피소드를 꺼내서 답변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미리 준비를 해둡니다. 이렇게 준비를 하게 되면 정확하게 내가 예상한 질문이 들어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와 비슷한 질문이 들어왔을 때 내가 준비한 예상 답변을 함으로써 면접을 제 페이스대로 이끌고 갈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 꿀팁, 셀프 동영상 촬영 및 셀프 모니터링 하기. 이 방법은 제가 고등학교 삼 학년 때 대학 입시 면접을 준비할 때 썼던 방법입니다. 매번 이렇게 할 필요까지는 없겠지만 적어도 한 번쯤은 카메라를 켜놓고 그 앞에서 가상으로 면접을 보는 시뮬레이션을 해보면서 내가 어떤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어떤 몸동작을 보이고 어떠한 말할 때 특징들이 있는지를 잡아내는 것이 한 번 정도는 굉장히 의미 있는 작업이 될 수 있습니다. 나는 내가 평소에 어떻게 말하는지를 볼 수 없기 때문에 이 방법을 통해서 자기 객관화를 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혹시나 좋지 않은 습관이 보인다거나 하면 미리미리 연습하고 고쳐서 실제 면접 때는 고친 상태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세 번째로는 걸어다니면서 가상 면접 연습하기입니다. 이 팁은 정말 저만의 꿀팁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저는 면접을 할 때가 다가오면 대중교통을 타거나 등하교를 하거나 걸어다닐 때마다 문득 그냥 어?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하시면 어떻게 대답을 할 수 있을까? 라면서 그냥 중얼중얼 마치 앞에 누가 있는 것처럼, 아, 하지만 뭐 작은 소리로 이렇게 계속해서 면접을 실제로 시뮬레이션을 해봅니다. 근데 이게 정말 좋은 점이 뭐냐면, 각을 잡고 면접을 연습을 하게 되면 사람이 되게 경직되게 되는데, 이렇게 걸어 다니면서 자연스럽게 연습을 하다 보면 그렇게 이야기하는 습관이 제 몸에 그대로 배어들어서 나중에 면접 때는 조금 더 자연스럽게, 조금 더 진정성 있게 이야기를 풀어나갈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방법이 좋은 점은, 평소에 걸어 다니다가 문득 어? 이런 질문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하면은 노트장에 적어놓고, 또 그렇게 가상의 면접을 해보면서 어? 나 방금 좀 대답 잘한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면 그런 것도 노트에 적어놓고, 그래서 나중에 딱 봤을 때 아, 이런 질문이 왔을 때는 내가 이런 식으로 답변을 하면 좋지 라는 어느 정도의 리스트를 갖추게 돼서 이것 또한 저는 정말 좋은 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번째 꿀팁은 갑작스런 질문에 대처하기 위한 준비 방법입니다. 사실 예상치도 못한 질문은 그야말로 정말 예상치도 못한 질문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준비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인데, 하지만 그때 잘 대답할 수 있는 방법은 있습니다. 바로 평소에 생각을 많이 하는 겁니다. 이게 정말 어이없게 들리실 수도 있지만, 무슨 일을 하던지 어떤 수업을 들었고 내가 뭐 감명 깊었던 게 있다거나, 내가 어떠한 활동을 한 이후에 내가 여기로부터 무엇을 배웠고 느꼈는지에 대해서 저는 다 노트에 적어 놓거든요. 그렇게 한번 나의 지난 삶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는 과정을 거치면 그게 제 머릿속에 남고 제 생각과 제 가치관에 남게 되어서 정말 돌발 질문이 들어왔을 때는 그런 제 몸속에 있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나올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그 당황스러운 질문을 받을 때마다 늘 그냥 평소에 생각했던 제 가치관대로 대답을 할 수 있었고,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면접관님들께도 좋은 인상을 심어주는 답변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방송에서도 제가 법무법인 창천 첫 면접을 할 때 뭐 이시훈 인턴은 그동안의 뭐 경험들을 보니까 해외에 있는 것을 좋아하고 국내에 남아있는 것은 별로 생각을 하지 않는 것 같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이야기를 하실 건가요? 뭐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해주셨었어요. 그 질문도 살짝 당황을 하기는 했었는데, 그때 딱 제가 떠올랐던 것은, 제가 원래 전공은 외교학 전공이라서 늘 막 세계, 국가 이런 것에 대해서 배우고, 그걸 배울 때마다 아, 나는 정말 큰 사람이 되어서 막 세계 넓은 무대를 누비고 다녀야지 이런 생각을 하면서 살다가 복수 전공인 사회복지학과 수업을 처음 들었을 때 빈곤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모든 수강생들이 저랑은 완전 다른 방향으로 그냥 국내에 지금 내 바로 앞에 놓인 현안들, 실제로 개입할 수 있을 법한 사안들에 관심을 가지는 것을 보면서 아, 나도 너무 편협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구나 라는 것을 느꼈던 순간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게 딱 떠올라서 한때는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지만 지금은 조금 더 제가 실생활에서 무언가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그리고 특히 국내의 현안에 더 관심을 가지게 됐다, 이런 식으로 제가 답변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도 바로 제가 그때 느꼈던 점들에 대해서 한번 적어놨던 적이 있고, 그런 생각과 가치관이 제 몸속에 체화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답변을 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 팁이에요. 네, 여기까지 리시후니의 면접 꿀팁이었고요. 부족하지만 제 경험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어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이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